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에서 하나님 존재가 어디 갔습니까? 교회 안에 하나님 존재가 어디 갔습니까? 우리 목회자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존재가 어디 갔습니까? 천지를 지으시고 우주 만물의 왕이신 그분의 존재는 너무나 초라하게 저 구석에 취급받지 못하는 어떤 물건처럼 그렇게 존재하고 있지는 않았어요. 그 존재. 당시 엘리야가 사역했던 그 아합 정권 하에서의 하나님의 존재는 없는 거나 똑같았어요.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양심 속에는 하나님이 계셨지만 이 아합 정권의 그 악함, 그 치하에서, 그 사회 환경 속에서, 그리고 드런 보여지는 그 바알의 웅장함, 바알의 그 거대함, 바알의 그 힘 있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없는 것처럼, 그래서 그들은 중간에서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바알이 하나님인가? 여호와 하나님인가? 갈멜산에 나온 백성들을 아합이, 여러분, 바알이 하나님인가? 그럴듯해 보였죠. 근데 엘리야는 촉구합니다. 너희가 오늘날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하나님 택하라. 바알이 하나님이면 하나님 택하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어떤 역사, 어떤 환경 속에 이 바알의 권력이 얼마나 크고 교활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